막판에 한 번 더 할 테니까 이제 내려도 돼. 이제 내려도 돼. 좋습니다. 음. 자, 여러분. 저는 말을 한국말로 하면 소리통. 알겠죠? 자, 소리통 세 번 하고, 어, 이제 한마디, 한마디씩 따라하는 겁니다. 알겠죠?
소리통 소리통 소리통
소리통! 소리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철수입니다.
안철수입니다!
귀중한 마음이
귀중한 마음이
여기에 모였습니다.
여기에 모였습니다.
서로에게 격려의
서로에게 격려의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보내주세요.
사랑의 하트도
사랑의 하트도
한 번 더 서로에게
한 번 더 서로에게 날려주세요.
날려주세요.
하트! 날려, 날려, 팍 날려. 어, 저 사람은 받기만 하고 안, 안 하네.
지난 목요일
지난 목요일
문재인 후보께서
문재인 후보께서
새 정치를 하겠다는
새정치를 하겠다는
대국민 약속을
대국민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그 약속
그 약속
꼭 지키시리라 믿고
꼭 지키시리라 믿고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도와드리기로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청년이 투표 청년이 투표하지 않으면
청년이 투표하지 않으면 정치가 청년을
정치가 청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청년 실업 문제
청년 실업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다.
해결되지 않습니다.
청년이 투표해야
청년이 투표해야
청년 문제 해결됩니다.
청년 문제 해결됩니다.
꼭 투표 참여하실 거죠?
꼭 투표 참여하실 거죠?
혹시 주위에
혹시 주위에
안철수가 사퇴해서
안철수가 사퇴해서
투표 안 하겠다는
투표 안 하겠다는
친구나 이웃 계시면
친구나 이웃 계시면
꼭 투표 부탁한다고
꼭 투표 부탁한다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부재자 투표. 안 끝났어 아직.
부재자 투표
부재자 투표
14일까지입니다.
14일까지입니다.
꼭 투표 참여해 주세요.
꼭 투표 참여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자, 이.